하나님, 살려주옵소서. 선지자야 들으라. 네, 여호와 하나님, 말씀하옵소서. 너희 인간들은 유사시 너희들이 급한 상황에 부딪혀 너희들의 생명과 직결되는 화가 닥칠 때 하나님, 살려주옵소서 하느니라. 그리고 너희들이 큰 재앙이나 감내할 수 없는 큰 변화의 고통에 직면할 때 너희는 다 하늘을 향하여 하나님 아버지, 저를 살려주옵소서 하나님 하면서 믿음을 가진 자나 믿음을 갖지 아니한 자나 나를 부르며 너희가 구원을 원하니 너희 인간의 심리가 그러하니라. 너희들이 배부르며 등 따뜻하며 육신의 편안함이 있을 때는 나를 찾지 아니하며 이는 다 너희들의 노력의 대가요 너희 복이라 말하느니라. 내가 오늘 사랑하는 나의 종 선지자 너에게 말하고자 함은 너희들의 근본적인 인간의 근성을 말함이 아니라 목숨이 위태로운 지경에 처하여 나 여호와 하나님이라 부르며 하나님 살려주옵소서 하는 자나 배부르고 등 따뜻하여 제 복이라 생각하는 자와 저의 노력에 의하여 제가 오늘을 이루었다 생각하는 자들, 이와 같은 마음의 변화가 수시로 일 수 있는 것이 너희 인간들의 마음가짐이니 너는 그러한 사람도 이러한 사람도 평소에 나를 의식하지 아니하며 나를 부르며 구원을 원하지 않으며 나를 생각하지 아니하는 자가 죽음의 긴박한 상황에서 나를 찾는 자나 제 복이라 배부르며 등 두드리며 사는 자나 이러한 사람들의 심리와 마음가짐과 그들의 마음 상태를 너는 알아야 되며 인간의 마음이 수시로 변하고 변한다는 것을 너는 깨우쳐서 그와 같은 이들과 대화하며 그들을 다스리며 그들을 어루만지며 그들과 이야기하고 그들을 다 통제할 수 있는 깨우침을 내가 너에게 주고자 함이니 천태만상의 모든 성격을 눈을 감고 가슴을 열고 다 들어주며 다 받아들여야 하는 그게 바로 선지자요 나의 종이 가야 할 길이기에 내가 오늘 예를 들어 너에게 가르쳐 주미니 너는 이를 많은 이들에게 깨우쳐 주도록 하라. 아울러 내가 하나 더 나의 피조물 만백성에게 깨우칠 것이 있으니 너희들이 위험한 상황이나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이룰 수 없으며 인간의 힘으로는 할 수 없을 때, 인간의 힘으로서는 감내할 수 없는 재앙이 닥쳤을 때 너희는 과연 누구를 찾는가? 그 찾는 자가 존재하며 그가 계시며 그가 진정 너희들을 심판하며 너희들을 구원한다는 것을 그들에게 일깨워 주도록 하라. 이 말씀을 간략히 요약하여 말씀드리면 사람들은 유사시에 급한 상황에 부딪혀 생명과 직결되는 화가 닥칠 때, 큰 재앙이나 감내할 수 없는 큰 변화의 고통에 직면할 때 하나님 살려주옵소서 하면서 믿음을 가진 자나 믿음을 갖지 아니한 자나 하나님을 부르며 구원을 원하는 것이 인간의 심리입니다.
위험한 상황이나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이룰 수 없으며 인간의 힘으로는 할 수 없을 때, 인간의 힘으로써는 감내할 수 없는 재앙이 닥쳤을 때 그들이 찾는 자인 여호와가 계시므로 여호와는 진정 인간을 심판하며 구원한다는 것을 일깨워 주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이 편지는 새로운 성경 549번째에서 발췌한 하나님의 편지입니다.